지금은 누구나 빵을 먹고 싶으면 사 먹고 만들어 먹기도 하는 빵의 자유시대입니다. 하지만 천칠백 년대 프랑스에서는 하층 계급인 농부와 평민이 맛있는 빵을 먹으면 범죄자로 체포가 됐다는데요. 프랑스 혁명에서 시민들은 이런 말을 외치기도 했죠. 빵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 그리고 이에 맞서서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면 되죠 라는 마리 앙뚜아네트의 열받는 멘트도 있습니다. 빵 하나에 대체 어떤 사연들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빵은 고대부터 인류의 생존과 직결된 음식이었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빵이 화폐처럼 사용되기도 했다는데요. 빵의 의미가 남달랐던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프랑스입니다. 천칠백팔십팔 년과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는 계속해서 이어진 흉년으로 심각한 식량 부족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이들이 주식으로 먹던 빵이 거의 금값이 될 정도로 가격이 폭등합니다. 너무 비싸다 보니 가난한 사람은 껍질도 제대로 벗기지 않은 곡식으로 만든 시커멓고 질 낮은 빵을 구해서 하루 한 끼를 간신히 때우거나 그마저도 없어서 굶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하얀 밀가루에 버터를 넣은 부드럽고 촉촉한 빵을 먹었는데요. 예를 들면 케이크와 브리오슈 같은 빵입니다. 당시 흰색의 부드러운 빵은 귀족 계층이 먹을 수 있었고 평민들은 딱딱한 검은 빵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 빵이 얼마나 딱딱했냐면 도끼를 사용해서 잘랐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걸 대체 어떻게 씹었죠? 입에 넣어서 녹여 먹었나 봐요. 자, 당시 프랑스 사회는 빈부격차가 심각한 절대 왕정의 계급 사회였습니다. 인구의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제일 계급 성직자, 제이 계급인 귀족은 전체 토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고 면세 등의 각종 혜택은 다 누리고 있었죠. 반면 인구의 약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제삼 계급인 평민은 세금 부담이 컸고 정치에서도 철저히 배제되었죠. 이 귀족들이 생각하기에 우리보다 계급이 훨씬 낮은 평민과 농부는 돼지보다 조금 더 진화한 열등한 인간이기 때문에 딱딱한 빵을 먹어야 더 열심히 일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반면 귀족들은 고상하고 연약한 소화 기능을 위해서 부드러운 흰 빵을 먹어야 한다고 생각했대요. 먹는 거 가지고 참 치사합니다. 그쵸? 여튼 이 시대의 빵은 식량을 넘어서 계급의 차이를 나타내는 하나의 지표였습니다. 근데 평민도 사람이잖아요. 하루 종일 일하고 힘든데 부드럽고 희고 맛있는 빵이 먹고 싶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귀족들은 이걸 신의 뜻에 어긋나는 짓이고 사회적 윤리와 기강을 해치는 범죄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부드러운 빵 하나 먹겠다는데 이게 범죄라고요? 실제로 당시 하얀 바게트 빵을 먹고 싶어서 몰래 집에 빵을 숨겨둔 구두 수선공이 있었는데 경찰이 이 자를 범죄자로 체포해갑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 같죠? 바로 장발장이 떠오르는데요. 당시를 배경으로 쓴 소설 레미제라블에는 빵을 훔친 죄로 십구 년 동안 감옥에 갇힌 장발장이라는 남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 빵을 훔친 게 무슨 그렇게 큰 죄냐 싶었겠지만 빵을 훔쳤다는 것은 계급 구조를 넘봤던 것과 다름없다고 생각되었기 때문에 무려 십구 년이라는 큰 처벌을 내린 거죠. 그만큼 프랑스 시민들에게 빵은 남다른 존재였습니다. 자, 이렇게 식량난은 심각해져만 가는데 귀족들은 나몰라라 하고 매일같이 파티를 열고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빵은 물론 맛있는 음식으로 잔뜩 배를 불리고 있으니 시민들의 분노는 점점 쌓여만 갔죠.
그때 시민들의 분노가 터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바로 정부가 소금세를 부과하기 시작한 건데요. 소금세는 소금이 들어가는 모든 식품에 부과하는 간접세로 프랑스 역사상 가장 부당하고 불공정한 세금법입니다. 종교 지도자와 귀족, 고급 관리는 낮은 세금을 내거나 아예 면제가 되는 반면 하층 계급인 평민들에게는 말도 안 되는 높은 세금을 징수했습니다. 참다 못한 시민들이 거리로 나섭니다. 이것들이 빵도 못 먹게 하고 하다못해 소금까지 세금을 매겨? 우리를 어디까지 짓밟을 셈이냐? 굶어 죽느니 그냥 싸우자 하면서 천칠백구십팔 년 프랑스 혁명을 일으키게 됩니다. 프랑스 시민들은 자유, 평등, 박애를 주창하며 거리로 쏟아집니다. 프랑스 혁명 때 시민들이 외쳤던 구호 중에서 정말 유명한 말이 있죠. 빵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 였는데 왜 이들이 이렇게까지 빵을 얘기했는지 이제 좀 이해가 가시죠? 이때 마리 앙뚜아네트 왕비가 심각성을 일도 모르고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라고 하세요 라는 명대사를 날렸고 시민들의 분노에 기름을 들이붓는 격이 된 거죠. 사실 이 말은 마리 앙뚜아네트 왕비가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누가 됐든 귀족 계층 중 누군가 이 말을 했고 이 말은 현 상황을 일도 이해 못하는 말이었기 때문에 시민들은 분노하게 되었죠. 프랑스 혁명은 천칠백팔십구 년부터 시작해 삼 년 동안 이어졌고 결국 왕권 체제를 모두 장악하고 국왕 루이 십육 세와 왕비 마리 앙뚜아네트를 비롯해 왕가 일족과 귀족 계층들을 처단하면서 성공으로 끝났는데요. 시민계급이 절대 왕정에 저항하고 봉건적 특권 계급과 투쟁에서 승리를 쟁취한 최초의 사회혁명으로 역사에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혁명 사 년 후 천칠백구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프랑스의 구제도를 해체한 국민의회는 이런 법을 선포합니다. 바로 빵의 평등권인데요. 빵의 평등권은 권력, 신분에 관계없이 부자든 거지든 모두가 평등하게 똑같은 품질의 빵을 사 먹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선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은 밀가루로 만든 빵과 호밀빵을 먹을 권리에 대한 선포이다. 빵의 길이는 팔십 센티미터, 무게는 삼백 그램으로 한다. 부자와 가난한 자 사이에 빵 먹을 권리를 놓고 차별을 두어서는 안 된다. 부자만을 위해 밀가루를 사용한 빵을 만들어서는 안 되며 시민 모두를 위해 질 좋은 빵을 생산해야 한다. 지금이야 누구나 먹고 싶은 빵을 자유롭게 사 먹고 만들어 먹을 수도 있지만 그 당시에는 빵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해야 했다니 뭔가 슬프네요. 자, 이 선포는 그해 십일월 십오일 국민의회를 통과했지만 공식적으로 시행되지는 않았습니다. 프랑스 혁명이 성공으로 이뤄진 만큼 굳이 시행하지 않아도 빵의 평등권이 자연스럽게 이뤄졌던 걸로 보이네요. 듣고 보니 어떠신가요? 빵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그 자체만으로 하나의 역사죠. 누군가는 이 빵을 먹기 위해서 투쟁했다는 사실, 빵을 먹을 때마다 주변 사람들에게 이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는 건 어떨까요? 지식그램과 함께 오늘도 맛빵하세요.